이걸로 해놓고 해야겠다 그냥. 어제 누나랑 대화하다가 한 건데 이제 그 뭐 여차 뭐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뭐 재개발 얘기 뭐 얘기가 있었어요. 아무튼 재개발 얘기하다가 제가 뭐 좀 이제 음료수 마시고 싶으니까 누나한테 차를 사달라고 했어요. 차를 사줘. 이러니까 그러니까 마시는 차를 얘기한 거거든요, 저는. 근데 누나가 자기한테 왜 자동차를 <laughs> 그런 거예요. 아니 나는 그러니까 그 전에 앞부분에 이제 약간 재개발이라 만약에 되면은 뭐 이제 그런 돈적인 얘기가 나왔어가지고 근데 자기한테 자기가 뭐 재개발 돼도 자기한테 이득이 없는데 왜 차를 사달라 이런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냥 마시는 거 그때 누나가 1만 원 음료 해봤자 1만 원 드는 건데 음료수 사주기도 싫은가 이러면서 <laughs> 속으로 어 가슴이 몽졸해졌어. <laughs> 그러더니 아 그런 건 아이스티라고 하지. 그러니까 제가 아유 한국어로 차라는 말이 있는데 왜 <laughs>
そろそろクエス トに戻る？いいよ。その代わり、戻ってき。
극한에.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 이제 경계발령 터졌었잖아요. 서울 쪽 경기도 일부 지역도 그거 났었잖아요. 공습경보. 그거 저도 서울 사니까 그게 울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북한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누나가 막 깜짝 놀라가지고 누나가 이제 해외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거에 좀 그러니까 좀 그게 있어요. 좀 달라요. 예, 그리고 아무튼 그리고 일본에 누나가 했을 때 그때가 이제 그 대지진 났을 때 있잖아요. 일본 최근에 가장 최근 그 이제 쓰나미 막 나고 난리 났을 때 그때 일본에 있었다 보니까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예민하게 받아지잖아요. 보통 저같이 이제 아 약간 안전불감증 그런 게 있으면은 약간 별 느낌 없는데 누나가 아침에 막 일어나라. <laughs> 저는 그걸 문자를 울렸을 때 봤었거든요. 별일 없는. 근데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 읽자마자 다시 누웠었어요. 조금 누워야지 이러면서 어차피 별일 있겠어 이러면서 입이 났으면은 입이 터져가지고 죽었겠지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누나는 막 마음이 급한데 제가 유유히 천천히 나오고 어머니는 그냥 주무시고 계시고 <laughs> 어머니만 어머니랑 저는 되게 느긋해가지고 아이 나 저 일어나가지고 아이 씻어야지 <laughs> 아이 피곤하고 뭐 이러면서 저 그 저는 그러니까 그냥 미사일이면은 제가 사는 동네에 떨어질 일이 없다였고 첫째가 그러니까 제가 사는 동네가 서울이어도 서울에도 급이 있잖아요. 서울에도 급이 있단 말이야. 근데 서울에서 급이 낮은 데야. 어차피 중요 시설이 없단 말이야. 중요 시설이 없어. 그러니까 미사일로 만약에 한다면은 그러니까 물론 연평도 그거는 이제 서울 지역을 진짜 쏠 거였으면은 그러니까 연평도 같은 경우에는 서울을 쏜 거랑 연평도를 쏜 거랑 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연평도를 쏘냐 서울을 쏘냐? 그러니까 핵심 도심 지역을 쏜 건 진짜 전쟁을 하자 이런 건데 연평도를 무시하거나 그런 거 아니지만 흔히 말하는 전쟁적으로 보면은 그렇잖아요. 전쟁을 막 이제 할 거 진짜 할 생각이 있는 거냐. 그리고 핵이었으면 이미 이게 6시인가? 6시인가 쌌대요. 6시, 6시 30분인가? 6시에 쌌는데 6시 41분에 문자가 온 거야. 6시 41분에 문자가 온 거야. 6시 41분에 문자가 온 거여서 이 핵이었으면 이미 죽었어. <laughs> 물론 그 누나가 한 게 잘한 거예요. 잘한 거야. 내가 안전불감증이고 그런 거야. 예. 그냥 예, 그냥 상황 자체가 웃기더라고요. 저는 아 그것도 있긴 하겠다. 바이오리듬 그런 것도 있으니까.
うん、 我ながらいい調整だ。
어 그렇긴 하네.
惚れ惚れしちゃう。